아이두제 모빌리티 에이투라는 어, 차량용 도킹 텐트입니다. 자, 그러면 밝기 얼마나 밝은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오늘 저희가 캠핑장을 왔습니다. 여기는 포천에 위치한 매사 캠핑장이라는 곳이고요. 저희가 새로 구입한 도킹 텐트, 그리고 저희가 장비도 많이 구입을 했는데 그 장비 리뷰한 영상도 계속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이두제 모빌리티 에이투라는 어, 차량용 도킹 텐트입니다. 십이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인데 저희가 할인 중에 십만 원 정도에 저희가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저희도 처음 하는 거라서 한번 소개하면서 같이 설치하는 영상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래. 어, 이거 매듭을 이걸로 하는 게 굉장히 아쉽네요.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 폴대, 폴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하고
어.
여기 버클 두 개 있는 부분이 트렁크 위로 덮어주면 되거든요.
오!
일단 이렇게 예, 이게 바람 많이 불어요. 이거 서로 컴퓨터 연결해요. 자,
아.
우와,
<laughs> 좋은데? 됐다.
됐어?
응.
네, 저희 드디어 텐트를 완성.
얼마나 남아있는지 체크가 가능합니다. 이 검은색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팔십 퍼센트 정도 대략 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자, 그러면 밝기 얼마나 밝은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최대, 최대치로 높인 겁니다. 지금 날이 밝아서 좀 약간 약해 보이는 것 같은데 밤에는 좀 많이 셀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밝더라고요. 다시 켜고. 자, 다음으로 구입한 제품은 차량문 모기장입니다. 앞유리창 전용이고요. 저희는 뒷유리는 잠그고 잘 거기 때문에 앞유리 두 개만 구입을 했습니다. 장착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 <clears throat> 사이, 오이씨. 사이드 미러에 먼저 작업을 해주고. 이거 맞나? 오, 좋다. 괜찮죠? 좋지?
음.
자, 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코베아 브랜드의 스토브인데요. 이거 얼마에 사? 십만 원인가? 저희가 다른 제품들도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 제품이 가장 좀 적합할 것 같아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려 놓으시고 냄비나 뭐 주전자 같은 걸 올려 놓으신 다음에 별도로 사용할 수 있게 구성에 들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하시면 꼬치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전골용으로 사용도 할 수 있고, 일단 삼겹살도 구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이제 기름이 뚝뚝 떨어지도록 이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여기에다가 조금 물을 좀 채워 놓은 상태에서 얘를 올리고 만두라든지 찜을 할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김치찌개라든지 라면을 끓일 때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디자인적으로도 뭐 기능면에서도 굉장히 가성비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치?
응, 응,
이뻐, 그지? 여기 나중에 주전자 있으면 여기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커피 먹을 때.
응. 오.
안 나대!
와,
나?
여름에 시원하게 좋.